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진정한 예배자, 예배를 드리러 나왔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내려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부끄럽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잘 드렸다 인정하고 간 사람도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 오늘 이 한 말씀에 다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비유를 왜 주님께서 하셨는가 하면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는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인정받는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여기면서도 실제로는 사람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좀 조심스럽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대놓고 바리새인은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았고 세리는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처사거든요. 어쩌면 바리새인들이 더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공격할 수 있는 비밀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들 바리새인은 예배를 잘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그렇게 인정받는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대놓고 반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는 하나님 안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상당히 조심스럽죠. 그런데 당시에 실제로 바리새인들의 기도가 이와 같았고 또 성전에 나오는 많은 세리들은 이와 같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평가를 어떻게 내리셨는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결론을 내리시죠. 14절 말씀에 이 사람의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느니라. 이 사람이 누구예요? 세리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겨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은 자기들이 생각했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전혀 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겸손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잘하려고 열심히 하는 부분도 있잖아요. 예배자로서의 어떤 외적인 부분들, 또 봉사하는 것, 또 구제하는 것, 그래도 내가 이 정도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좀 뿌듯하다라고 내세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다시 우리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예배자의 모습인가 라고 하는 솔직한 모습으로 다시 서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는 직분에 상관없이, 신앙의 경력에 상관없이 우리가 다 직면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인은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의 차이를 보여주는 신분입니다. 종교적인 측면에서는 그렇습니다. 바리새인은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모델과도 같다고 볼 수 있겠죠. 또 세리는 그 반대로 율법 없이 법 없이 살아가는 죄인의 대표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받은 이 세리는 당시에 결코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로마의 압제하에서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유대인들은 바리새인들이나 유대인들은 이 세리 계층을 죄인 취급을 하는 것이죠. 그냥 똑같은 단어예요. 죄인, 세리죠. 그들은 로마에 빌붙어서 자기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필요 이상의 세금을 갈취해 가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세금 징수권은 내가 더 많은 세금을 로마에 걷어들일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주어지기도 했습니다. 세리를 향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분노, 그리고 공동의 분노가 될 수 있겠죠. 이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죄인이에요. 미워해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을 수 있는 대상이 세리입니다. 세리가 사람이냐, 세리도 사람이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죠. 그런가 하면 바리새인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정신적 지주와도 같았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계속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니까 바리새인이 굉장히 나쁜 사람인 것처럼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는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 정도 되면 인정받을 만하고 나는 바리새인처럼 신앙생활을 하지 못해서 그렇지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도 자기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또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공공연하게 짓지 않는다고 떳떳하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유대인들의 신앙적 전통을 잘 그나마 명맥을 유지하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바리새인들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들이 철저하게 율법 지키고 말씀 지키고 하는 그 선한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에 이렇게 유대인의 정통성을 유지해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들, 그런 계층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근데 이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비난하고 세리를 칭찬하셨습니다. 자, 똑같이 성전에 가서 기도했고 똑같은 장소에서 기도했고 기도를 마치고 다 똑같이 내려갔어요. 겉에 모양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너무 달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똑같은 예배의 장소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찬송할 때 같이 찬송하고 설교 들을 때 같이 듣고 일어나야 될 때 같이 일어나고 앉아야 될 때 같이 앉고 다 같은 예배자의 형식을 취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모습이 다르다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여기 이 자리에서 예배를 함께 드렸지만 예배를 드리고 나갈 때에 저 성전 교회 문 밖에서 주님이 넌 합격, 너 불합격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또 긴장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바리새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지 않으셨을까? 혹은 우리 스스로에게 적용을 한다면 내가 어떤 자세의 신앙생활을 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지 않으실까? 마지막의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 인정받아야지, 바리새인처럼 이 땅에서 아우 당신이 최고입니다, 대단합니다 아무리 인정받아봐야 그것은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기도했느냐라는 거거든요. 누구에게 기도했느냐. 우리가 오늘 예배자로 여기에 와 있지만 누구에게 예배합니까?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이것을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다. 그래서 시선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바리새인의 시선은 하나님 앞에 있지 않고 누군가 다른 사람을 향해 있어요. 물론 나를 인정해 줄 법한 사람들의 시선도 있을 거고, 또 분명한 것은 세리가 옆에 있거든요. 이 세리는 경멸의 대상이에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면서 와서도 내 마음이 불편해요. 저런 사람이 어떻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저러고 있냐고. 하나님, 저는 저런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교만이, 멸시가 여기 바리새인에게 있습니다. 자, 물론 처음에 자기가 고백하는 말은 이렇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표현은 굉장히 신앙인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요, 내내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면요, 하나님 이야기만 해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부족한 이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로 하여금 호흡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니 감사합니다. 그냥 이 감사를 이야기할 때는요, 하나님 이야기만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기는 감사합니다 하고 나 얘기를 해요. 나는 다릅니다, 하나님. 나는 잘하고 있습니다. 나는 금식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저 사람들이 하는 토색, 불의, 간음 그런 거 안 합니다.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를 시작했으면 하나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를 높이고 있어요. 자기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나를 자랑할 수 있느냐 말이죠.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면서 자기를 이렇게 자랑할 수가 있을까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교만이라고 해요. 하나님 절대로 교만한 기도 듣지 않으십니다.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교만이에요. 요한 클리마쿠스라고 하는 분이 교만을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이라는 질병을 아는 사람에게는 안타깝게도 구원의 희망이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속이 썩은 석류와도 같고 교만한 사람에게는 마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자기 자신을 대적하는 원수 마귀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자기중심, 자기 드러냄, 그래서 바리새인이 예배의 실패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 서서 따로 자기를 어떻게든지 구분하려고 합니다. 바리새인이 의로우면 얼마나 의롭고 행실을 바로 했으면 얼마나 더 할 수 있었을까요? 얼마나 더 잘했을까요? 물론 불의, 토색, 간음 이런 것을 하지는 않았겠지요. 예, 금식 십일조 이거는 했겠지요. 바리새인이 그렇게 하고 세리는 그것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또 겉으로 드러난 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렇게 비교할 수 있는 부분들, 신앙의 행동의 외적인 부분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그렇게 탁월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하실 만큼 그렇게 대단한 것이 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탁월하게 인정하시는 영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자신의 가슴을 치는 것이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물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예요. 만약에 그가 불의하고 토색했다면 그건 분명히 잘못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소중히 보시느냐라고 했을 때에 자신의 가슴을 치는 이 예배자를 하나님께서 굉장히 소중하게 보셨습니다. 와, 요즘도 이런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소중하게 자기의 가슴을 후벼 파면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소중히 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리새인이 스스로 구별을 하는데요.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 구별의식. 이게 바리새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가 참 특별하죠. 자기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우리가 굉장히 교만하다는 것이, 죄 가운데 우리가 젖어서 산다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바리새적인 생활을 이렇게 젖어서 살 때가 있습니다. 이제 구별의식이죠. 내가 좀 특별하다는 것을 드러내려고, 내가 너보다 낫다, 내가 가진 것이, 유대인들은 우리 민족이 좀 특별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내가 특별하면 다른 사람은 뭐예요? 특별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슨 식당 같은데 원조라는 말을 붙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때는 원조가 아니라는 것이죠. 진짜라는 단어를 붙입니다. 그러면 다른 데는 진짜가 아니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걸 여러 개 붙이잖아요. 진짜 원조. 예, 몇 개 더 붙이면 그것이 진짜가 되나요? 나는 진짜고 다른 데는 진짜가 아니다. 자신을 좀 더 낮게 보이려고 이런 단어들, 이런 메이커들을 갖다 붙입니다. 교육학에서 하는 이야기가 있죠. 자녀들이 밖에서 싸우고 돌아왔을 때 너는 저는 특별하다. 너는 그러면 안 되지. 예. 너는 다르다고 이렇게 가르치면 그 자녀는 나중에 특별히 더 못된 자녀로 성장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나도 특별하지 않고 너도 특별하지 않고 특별히 이렇게 구별하지 않는 교육의 중요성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가. 그렇죠? 사람들이 그런 구분을 하면서 내가 더 많이 안다, 내가 더 많이 가지고 있다, 내가 더 낫다, 이러한 사회적 구분, 이런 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물론 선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드러나게 좋은 일 많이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많이 해도 하나님이 안 받으셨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받으셔야죠. 마태복음 6장에 보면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사람들 앞에 나 금식한다, 굉장히 초췌하게 보이는, 드러내 보이기 위한 금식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은밀하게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소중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하면서 사람들 앞에 자신을 PR하고 드러내는 이러한 부분들 하나님이 받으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보상 심리가 우리에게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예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예배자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는 헌신을 폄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직 단 하나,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를 드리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세리가 들었을까요?
바리새인의 기도를 세리가 들었을까? 바리새인이 뭐라고 기도해요? 참 불쾌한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나는 죄송합니다. 저놈과는 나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저 세리와도 같지 않, 이게 정확한 단어를 쓰고 있어요. 저 세리와도 나는 같지 않습니다. 이 기도를 세리가 들었어요. 그러면 인격적으로 아니면 보통의 사람들 같으면 그래, 넌 잘났냐? 기도를 멈추고 그렇게 하는 것이 옳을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세리의 기도를 들으셨다면 이 세리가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 세리와도 같지 않다라는 직접적인 자기를 멸시하는 기도가 들려왔다 하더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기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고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합니까? 로마 군인이 무서운데요. 먹고 살자고 하는데 나라고 핑계거리가 없겠습니까? 라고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의 가슴을 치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도 오직 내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입은, 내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 기도만 하는 세리의 모습이 여기에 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또 우리가 익숙해서 바리새인의 모습을 점점 취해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요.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교계에 그릇된 모습들이 있죠. 제가 볼 때에도 참 낯뜨거운 한국교회의 모습들이, 제가 목사인 것이 창피한 모습들이 종종 비춰집니다. 너무 부끄럽다. 한국교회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세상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그런 모습들이 낯뜨겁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서로 모여서 야, 뭐 그 교회 그럴 수 있어? 모여서 그렇게 말하는 부분도 좀 조심스럽습니다. 우리가 취해야 될 행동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조금 더 진실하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진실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은 나만 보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만 보자. 더 조심하고 더 조심해야 되겠죠.
누군가 만나서 옳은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왜 그래? 라는 이 말이 내가 볼 때는 분명히 옳아요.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행위 자체가 내가 이미 세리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바리새인의 자리로 옮겨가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분명히 맞는 말했고 그 사람은 분명히 공개적으로 잘못했어도 그래도 그 사람의 판단은 하나님이 아세요. 바리새인의 판단도 하나님이 아셨고 세리의 판단도 하나님이 아세요. 그러면 우리의 예배자의 모습은 그렇게 공개적으로 나는 뭘 잘했고 그 사람은 뭘 잘못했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어떤 때는 언어가 너무 많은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 모르실까요? 우리의 소원을 모르실까요? 다 아시죠. 왜요? 너무 많이 말을 했으니까 이제 그만해도 된다. 하나님 이렇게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 모르실 것 같아서 하나님이 잘 안 들어주시니까 빨리빨리 계속 나의 소원만, 나의 기도 제목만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이 그런 산더미 같은 우리의 간구의 제목 말고 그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우리 각자의 가슴을 치는 이런 기도, 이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기다리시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기다리셨던 가슴을 치는 예배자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너무 반가우셨던 거죠. 야, 요즘 이 세리와 같은 이런 모습들을 너무 오랜만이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런 기도자의 모습이 여기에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앞에 소리치는 우리의 기도, 원수 갚아달라고, 기도 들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못했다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하실 수 있을까? 좀 불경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옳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은 잘 되고 나는 잘못되고 하나님은 옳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빨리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으니 하나님 옳지 않으십니다. 그것도 소리쳐가면서 기도한다는 것이 어찌 보면은 굉장히 불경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이 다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 앞에 잘하려고 애쓰는 신앙의 모습들을 보면서 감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서고자 애쓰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뭉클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조금 더 조심하기를 권면을 드리는 겁니다. 저부터 또 사실 이 설교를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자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설교자가 외침이 될 수 있을까? 그저 가슴을 치는 기도, 거기에서 멈춰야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 교만한 죄를 짓지 않고 이 세리의 모습을 본받으면서 가슴을 치고 겸손하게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이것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되어서 죄사함의 은혜 속에 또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 은혜 속에 살아가기를 기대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의 기도를 기뻐 받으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